예, 오늘 이렇게 광주에서 우리가 선대위 회의를 5월 18일에 개최하는 것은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수정당으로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시도하지 않았던 소속 의원 전원의 참석으로 저희가 5.18을 기념하게 된 것이 매우 큰 변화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어떤 우리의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오늘 대통령께서 큰 결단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저희의 새로운 움직임이 광주 시민들께 진실하게 전달되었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우선 드립니다. 사실 광주에 대한 저희의 노력은 지금까지 2년여에 걸쳐서 굉장히 점진적으로 그리고 또 꾸준하게 계속되어 왔습니다. 김종인 비대위원장께서 소위 무릎 사과를 하신 이후부터 저희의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한 자세는 항상 겸손하고 그리고 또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전향적인 자세를 취해왔고, 그리고 그 노력의 뒤를 이어서 저희 지도부가 출범한 이후에는 광주에서 우리가 과거의 문제에만 국한하지 않겠다. 이제는 당당하게 광주에서 민주당과 지역의 문제, 미래의 문제, 산업의 문제, 일자리의 문제로 경쟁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 아시는 것처럼 지난 대통령 선거 때는 우리가 광주에서 복합 쇼핑몰 공약이라든지 아니면 공항 이전 문제라든지 아니면 무등산 그 포대 문제 그걸 이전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든지 이런 지역의 이슈들을 말하기 시작하면서 저희가 당당하게 미래에 지역에서 역할을 하겠다는 의지를 밝혀왔습니다. 저는 이번에 저희가 정말 훌륭한 후보들을 많이 공천했습니다. 당장 우리 시장 후보로 뛰고 계신 주기환 후보 지역에서 상당히 오랜 기간 활동을 통해 가지고 지역사회에서 상당한 신뢰를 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우리 세 분의 구청장 후보들 그리고 지방의원 후보들께서도 이번에 아주 용기 있는 도전을 통해 가지고 당의 활력을 불어넣고 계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기초의원 후보들 중에 지역 후보들 중에 광주의 후보들이 어느 지역 후보들보다도 젊습니다. 그리고 젊고 활기찬 후보들이기 때문에 이번에 저는 우리가 지난 지방선거에서의 안타까운 그 호남 지역에서의 전패를 딛고 우리가 이번에는 괄목할 만한 새로운 성과를 낼 수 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기환 후보님 정말 정치의 신인으로서 이렇게 입문하시면서부터 이런 어떤 국민 통합이라는 큰 중책을 부여받아서 당으로부터 부여받아서 이 윤석열 정부에 실현하고자 하는 그런 진정한 대통합을 만들기 위해서 앞으로도 끝없는 노력을 경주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후보님들이 가시는 길 뒤에서는 당이 항상 든든하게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5.18 기념식이 끝나고 언론에도 많이 밝혔지만은 절대 우리의 노력이 후퇴해서는 안 됩니다. 항상 우리가 하는 모든 행보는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행보여야 되는 것이고, 이것을 되돌리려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광주뿐만 아니라 우리 당의 모든 참석 계신 구성원들이 되돌아가는 것을 막아내야 됩니다. 그래야 저희는 장기적으로 이 지역에서 신뢰를 받을 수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아무쪼록 저는 이 광주 선대위를 통해서 우리가 결의를 다지고 꼭 승리를 위한 여러 가지 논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광주에 온 김에 제가 그래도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해서 제가 오늘 일정 쪼개가지고 KBC 광주방송 제가 인터뷰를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제가 한편으로 도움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뛰기 위해서 제가 중간에 이석할 수 있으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진짜 축하드리고 오늘을 계기로 해가지고 광주에서 우리가 대전진, 대도약을 이룰 것이고 모두 승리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화이팅!